로고스 9월 성찬 예배를 준비하는 수요일 말씀 묵상. 요한 1서 3장 21절부터 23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의 가책을 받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가지고 있는 것이요, 우리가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하나님에게서 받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도 요한이 이 글을 쓰고 있는 때는 교회가 안팎으로 고난을 경험하고 있을 때입니다. 특히 행동은 필요 없고 오직 고상한 지식과 영적인 것만으로 구원의 세계에 들어가야 한다는 이상한 가르침 때문에 공동체가 찢기고 갈라졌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더더욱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처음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셨던 계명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양이었던 것입니다. 뭔가 그럴듯하고 고상한 말을 한다고 한들 그 말 안에 사랑함이 없다면 그 사람은 이상한 가르침에 빠진 사람에 불과합니다. 오늘은 우리 마음에 사랑할 마음이 정말 있는지를 확인하고 가능하다면 내가 하고 있는 행동들을 잘 살펴봅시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마음에 드는 행동을 한두 개 찾읍시다. 그리고 그것을 계속 잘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할렐루야.